안녕하세요. 산단이 희망일지도의 엠씨 김미정입니다. 산업단지에 전철을 타고 오는 건 처음인데요.
그만큼 수도권에서 가깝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요. 너무 좋은데요. 그만큼 교통이 잘 발달된 곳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곳이 어디냐? 바로 인천광역시 최대 국가산업단지인 인천 남동 국가산업단지인데요. 그런데 오늘은 제가 혼자 둘러보는 게 아니라 이 남동 국가산업단지를 소개해 주실 분이 계시다고 합니다. 그분이 어디 있는지 저와 함께 찾으러 가볼까요? 어, 저기 계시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동 국가산업단지 가이드 김효은 대리입니다.
아, 대리님이시구나. 반갑습니다. <laughs> 대리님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신지 구독자분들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한국산업단지공단 인천지역본부에서 남동국가산업단지 입주 및 구조고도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아름다운 남동산업단지를 자랑하고 싶어서 이렇게 가이드를 자처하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산업단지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여기 오면서 잠깐만 둘러봐도 도시 미관이 너무 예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도로도 쾌적하고요.
남동국가산업단지는 아름다운 거리 조성 플러스 사업을 통해서 노후 시설이나 길을 정비하는 것은 물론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디자인 조형물이나 근로자 쉼터를 조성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그런 로망이 있거든요. 만약에 회사를 다닌다면 회사 근처에서 점심시간에 커피 한 잔 들고 돌아다니면서 산책하는 그런 로망이 있는데 남동국가산업단지는 이런 로망을 실현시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리프레시할 공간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남동 국가산업단지 자랑 중 하나가 또 아이라이팅 지원 사업인데요. 야간에도 안전하게 걸을 수 있도록 승기천 보행교에 경관 조명을 달고 건물 외벽에 미디어 아트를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와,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이게 산업단지 수준의 그런 사업이 아니고 거의 규모가 신도시급 사업인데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남동 산업단지가 이미지 탈피를 위해서 시도한 또 하나의 사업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마크원 지식산업센터에 대해 알고 오셨군요. 그럼 한번 같이 구경하러 가실까요?
네, 보여주세요. 네. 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크네요. 이 정도면 산업단지 랜드마크라고 봐도 되겠어요?
네, 사실 그걸 노린 것도 있어요.
이렇게 세련된 건물이 있고 없고가 산업단지 이미지에 큰 영향을 줄 것 같은데요.
근데 사실 겉만 화려하다고 해서 랜드마크는 아니겠죠?
그렇죠.
안에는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네.
와, 내부로 들어오니까 여느 대기업 못지 않은데요. 여기가 단순한 사무 공간을 넘어서 연구와 교육 그리고 휴식까지 올인원으로 가능한 공간인 것 같아요.
네, 마크원 지식산업센터는 스마트 융합 제조 지원센터가 들어와 있습니다. 시험실, 강의장, 공용 라운지와 회의실까지 갖췄죠. 기업들이 기술을 시험하고 교육을 받고 협력할 수 있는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연구기관과 기업이 함께하는 건 물론이고 여기가 주거와 복지시설까지 잘 갖춰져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별동에는 마크원 오피스텔이 마련돼 있어 근로자들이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또 내부에는 카페, 근생시설이 있고 옥상에는 러닝 트랙과 탁구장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산업단지 안에서 일, 삶, 문화가 모두 가능하도록 설계된 것이죠.
정말 일자리, 주거, 문화 이 삼박자를 모두 갖춘 것 같은데요. 그런데 근로자들과 입주민을 위한 편의시설이 이게 다가 아니라고요?
저희가 남동 인더스파크역에서 왔잖아요. 사실 남동 산단을 이어주는 역이 또 하나 있거든요.
아, 저 밖에서 봤어요. 그 호구포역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 역도 입주민들이나 근로자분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곳 중 하나인데요. 근로자들에게 녹색 휴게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그 근처에 아름다운 거리를 조성했어요. 기존 산책로는 물론이고 숲속 광장, 운동 공간 등을 적절히 배치해서 근로자들의 휴게 시간에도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조성했습니다.
우리가 일하면서 중간중간에 푸른 공간 보면서 광합성하는 게 직장인들의 삶의 낙이잖아요. 대리님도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자주 활용하고 있습니다.
진짜 대리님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이곳 남동국가산업단지가 이미지 개선에 진심이라는 게 느껴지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이미지 개선에 성공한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그 기업 만나러 가보실까요? 남동국가산업단지 덕분에 이미지 개선에 성공한 기업 제가 찾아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영림산업의 송영환 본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제가 여기 와서 깜짝 놀랐어요. 공간이 굉장히 넓고 좀 세련되고 아늑하고 그런 느낌이 있는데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여기는 영림 인테리어 제품을 전시한 영림 인테리어 갤러리고요.
홈퍼니싱 종합산업으로 급성장 중인 인테리어 제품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종합 인테리어 전시장으로 운영 중입니다.
오, 인테리어 전시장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데 방금 소개를 해주실 때 갤러리라는 단어를 붙이셨어요. 사실 갤러리라고 불러도 무방할 만큼 굉장히 세련되긴 한데요.
인테리어 제품의 특성상 전시 공간이 필수적이거든요.
그렇죠. 물론 다른 제품들도 전시 공간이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이렇게 소비자가 와서 제품을 직접 보고 사야 하는 이런 인테리어 공간은 더욱더 전시 공간이 좀 넓어야 되고 세련되어야 되고 그만큼 중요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 갤러리 전에는 각 공장 중에 전시 공간을 마련해 두긴 했는데 아무래도 해외 바이어도 그렇고 국내 고객들에게도 접근성이나 편의성이 너무 열악했습니다.
그런 아쉬움이 있으셨기 때문에 구조 고도화 사업에 참여하시게 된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사업은 어떤 방식으로 좀 진행이 된 건가요?
저희 영림산업은 남동산단 구조고도화 공모 제안을 공단으로부터 받아 검토하게 됐습니다. 오래된 시설을 개선해서 기업 이미지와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었고요. 한국산업단지공단과 협력해서 사업을 추진하면서 단순히 공간을 정비하는 수준이 아니고 방문객과 고객에게 제품과 기업 이미지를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환경을 마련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과 기업이 함께 만든 성과라는 점에 있어서 굉장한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리모델링된 공간을 보니까 굉장히 세련되고 좀 공간 활용도도 넓어진 것 같아요.
현재 갤러리는 임직원과 방문객들에게 편리하게 이용되고 있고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창구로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저도 일 층에서 와, 이렇게 세련되게 전시되어 있는 인테리어를 보니까 나도 이렇게 집을 꾸며볼까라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아, 그걸 노렸죠. 현재 이 갤러리는 연평균 이만 삼천여 명이 이용할 정도로 성황입니다. 게다가 이 갤러리를 운영한 후 이천이십일 년에는 매출액을 칠백십삼억 원까지 찍기도 했습니다.
보기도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라는 옛날 속담이 있는데 이게 산업단지에도 해당되는 말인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네, 오늘 구경 너무 잘했고요.
<laughs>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한국산업단지공단 인천지역본부 입지혁신팀 이시영 대리라고 합니다.
네, 대리님. 지금 남동산업단지에서 하는 특별한 행사, 어떤 행사인가요?
퇴근길 문화 콘서트인데요. 올해로 남동산업단지가 사십 주년을 맞이했어요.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인천의 경제 발전을 이끌어온 기업인들과 근로자들의 노고를 격려하면서 지역 주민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
어, 지역 주민들도 함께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혹시 이 자리에 제가 껴도 될까요?
물론이죠. 같이 가시죠.
지금처럼만 날 사랑해줘. 난 너만 변하지 않는다면.
오늘 콘서트 어떠셨나요?
아, 너무 좋았어요. 제가 아는 노래도 많았고요. 무엇보다 뭔가 산업단지라고 하면 그동안 딱딱한 이미지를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지역 주민들과 함께 즐길 수 있으니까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 콘서트 이름이 퇴근길 문화 콘서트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만큼은 정말 퇴근하시는 우리 모든 직장인분들께서 행복하신 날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준비한 만큼 김미정 아나운서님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좋아해 주셔서 뿌듯하고요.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행사를 기획하고 싶습니다.
그럼 대리님은 앞으로 남동 산업단지가 우리 시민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산업단지라고 해서 너무 딱딱한 이미지를 갖고 있기보다는 오늘처럼 지역 주민들과 근로자들이 함께 상생하면서 함께 쉬고 또 누릴 수 있는 문화의 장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도록 저희 산업단지 측에서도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모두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 대리님, 오늘 산단이 희망일지도가 마지막 편이에요. 네, 그동안 제가 다섯 군데의 산업단지를 돌아다니면서 정말 많은 것을 보고 배우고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또 이렇게 콘서트로 유정의 미를 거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해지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우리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산단이 희망일지도가 유익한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쉽지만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안녕!